자, 안녕하세요. 어, 바로 전주 이창호 구단을 그렸죠. 네, 의외로 어, 바둑기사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뭐, <laughs> 그, 어쨌든 지금은 조치훈 구단입니다. 조치훈 구단을 그릴게요. 조치훈 구단, 뭐, 또, 또 이제 우리만 아는 분일 수도 있겠다 싶은데, 그러니까 바둑하면 조치훈이었었어요, 예전에. 네. 지금은 이제 뭐 이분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뭐 그렇게 이 언론에 노출되거나 이러는 기회가 많지 않죠. 그리고 또 의외로, 의외로 이분이 상당히 유머러스하기도 하고 기행도 좀 있고, 약간 굉장히 재미있고 괴짜이신 모양이에요. 음, 그래서 일본 기원 내에서도 그렇고 우리 한국 기원에서도 그렇고 상당히 재미있는 분으로 여겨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바둑하면 조치훈 구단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죠. 어릴 때부터 일본으로 건너가서 뭐 어릴 때부터 평생을, 물론 바둑기사분들이 전부 다 그렇긴 하지만 평생을 바둑으로 사셨다고 하는데, 그래서 뭐 제가 걱정할 일은 아닙니다만 <laughs> 아, 이렇게 어떤 거 하나에 정말 몰입을 한다는 게 이게 행복한 삶인가? 라는 생각은 좀 들긴 해요. 네. 그 여러분들 직업이나 저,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제 직업에 대해서 후회하거나 이런 것보다도 저희 직업이 일반적, 일반적인 많은 분들의 직업이라는 것은 사실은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부대끼기도 하고 뭐 이래가면서 여기도 기웃대고 저기도 기웃대고 하면서 그냥 삶을 살아가는 것인데, 이렇게 바둑이라든지 음, 또 뭐가 있을까요? 하여간 그 이를테면 구도자 같다고 얘기하는 게 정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삶이 아, 참 궁금한 건지 호기심인지, 뭐 호기심이라는 게 궁금해서 호기심이 생기는 거긴 하겠지만, 또는 아, 뭐 그 말이 그 말이구나. 하여간 그래서 아, 이, 이 저는 지금도 그 예전에 이제 신문 보면 이 어린 조치훈, 어린 조치훈이 그 어른들하고 같이 이렇게 바둑 두면서 대국하는 그런 사진을 본 기억이 나는데, 물론 신문입니다만은 그때도 이상하게 저는 좀 안쓰러웠어요. 안쓰럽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참 <laughs> 말도 안 되는 걱정을 하고 앉아있지만, 근데 이건 저는 그게 굉장히 좀 마음이 안 좋았다 그래야 되나, 뭐 좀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저희가 기억하고 있는 조치훈 구단은 굉장히 그 어린 시절의 조치훈, 아주 네, 좀 표현이 죄송합니다만 똘똘해, 똘똘하게 보였었어요. 정말 똘똘해 보였거든요. 음. 근데 그리고 뭐 전 바둑 팬도 아니고 하니까 그 뉴스에나 나오면 봐 볼까 뭐 제가 찾아보거나 그럴 일은 없었죠. 근데 어느 순간에 이 보니까 이분이 <laughs> 이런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이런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아, 정말 의외의 모습이었고, 어, 의외의 성향이랄까요? 음, 그런 걸 보여줬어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이 저런 면이 있구나. 음, 그랬습니다. 얼마 전에 어, 어떤 여성 아티스트가 수채화를 그리는 영상을 봤어요. 음, 근데 그분이 미니멀 드로잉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평소에 제가 선호했던, 그리고 아, 나도 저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스타일로 그림을 그리는데, 뭐냐면 과감한 생략, 과감한 생략을 통해서 오히려 더 강조하는, 그렇죠. 이제 생략되지 않은 부분과 생략한 부분과의 매칭 때문에, 매칭 때문에 굉장히 강한, 강하고 깊은 맛, 그런 드로잉 하는 것을 제가 봤어요. 그래서 아, 저거 재밌다. 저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구나. 음. 지금 그런다는 얘기 아닙니다. 지금 그런다는 얘기가 아니고, 음, 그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싶었어요. 뜬금없는 얘기입니다. 음. 조치훈 구단, 에이, 예, 그러니까 이 조치훈 구단이 한참 막 우리나라, 사실 그때 우리가 레저 스포츠라든지 이런 것들이 거의 없었던 시절이니까요. 재밌는 거리가 없었어요. 재밌는 거리가 없었을 때 더더군다나 일본에서, 일본에서 활약을 하는 조치훈 구단이라는 사람, 사실은 일본이라는 아주 피할 수 없는, 또 충분히 우리가 적대시해도 도덕적으로나 심적으로 죄책감이나 미안함을 전혀 가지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대였는데, 또 우리보다 월등히 수준 높은 그런 일본 기원의 일본에서 혈혈단신, 그때 막 현해탄이 뭐니 막 이런 얘기 할 때요. 그 조치, 조치훈 구단 참 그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되고 기운이 되고 그랬었어요. 음. 뭐 그냥 이름 석자만 나와도 애국심이 뿡뿡 뿜뿜 <laughs> 아, 그렇게 되고, 근데 그분이 나이 들어서 이렇게 산발하고, 그때 참 조치훈 구단이 정말 애국자로 보였었어요. 음. 그러니까 뭐 어떤 뭐 애국, 애국자로 보인다는 것에 어떤 기준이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때 이 양반이 매스컴에 나오고 티비에 뉴스에 뭐 어떤 기전에서 승리를 했다든지 이런 이유로 매스컴에 등장을 하면 모두가 정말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대견하다고 여기고 그랬던 시절이었으니까, 뭐 사실 대전, 대단한 일을 했죠. 대단한 일을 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줬죠. 기쁨도 주고 그랬던 조치훈 구단입니다. 조금만 더. 이 수염 <laughs> 저, 전혀, 전혀 다듬지 않고 이렇게 기른, 기른 분이 많지 않, 않을 텐데 참 이 느낌이 좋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러니까 평소에 언행을 충분히 우리가 느낄 수 있게 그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 이런 헤어스타일이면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잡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저하고 같은 사진을 놓고 보고 계시다면 뭐 이러니 저러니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상태라면, 그렇지 않은 상태라면 누가 봐도 뭘, 뭐라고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 저의 기준으로 제가 판단을 하고 그려나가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좀 엉성하게 그리는 것 같으면 스스로가 좀 불만족스럽기도 하고요. 어쩌면 바둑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이렇게 쉽게 그리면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자, 조치훈 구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진짜로 고맙습니다. 끝.